곰돌이 저금통을 접어볼 거예요. 몸통 사이즈는 십팔 센티미터 곱하기 십팔 센티미터를 세 장을 준비합니다. 세 장을 준비하셔서 방석접기를 먼저 해주시고요. 삼각접기 한번 하신 다음에 펼치셔서 한 번 더 삼각접기 해주시고요. 중심을 향해서 네 곳을 중앙으로 접어 올려줍니다. 접어 올려주시고요. 한 번 더 중앙으로 접어 올려서 똑같이 방석접기를 한 번 더 해줍니다. 더 해주신 다음에 요 사이즈보다 영 점 오 센티미터 더 작게 깍지를 준비하세요. 그러니까 요 사이즈보다 영 점 오 센티미터 더 작게 깍지를 준비하셔서 풀로 붙여주시면 되는데요. 두 장은 그냥 깍지 안에 집어넣으시고 풀로 붙여서 이렇게 준비하시고, 한 장은 동전 들어갈 구멍을 뚫은 다음에 안에 잘라서 시접을 안쪽으로 넣어서 동전 들어갈 구멍을 해주시고요. 붙여주는 방법은 똑같은데 밑에 두면은 이렇게 접어 올려주시고 위에 두면은 접은 다음에 동전 구멍이 가려지면 안 되니까 반을 한 번 더 접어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접으신 다음에 다시 방석 접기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세 장을 준비해서 완성하시면 돼요. 그림처럼 놓으신 다음에 여기 중앙 부분을 풀칠을 하신 다음에 마주 붙여주시면 돼요. 붙여주시고요. 여기도 양쪽에 풀칠을 한 다음에 이렇게 붙여주세요. 이렇게 완전히 풀이 마르셨으면 요거를 이렇게 세우셔서 양쪽 옆을 세우셔서 여기와 여기를 입구를 붙여주시고요. 이쪽 면은 이렇게 포개지게 입체를 만들어주세요. 이렇게 해서 겹쳐지는 부분은 풀칠을 해서 삼각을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양쪽 옆도 이렇게 해서 풀을 붙여서 고정을 시켜주시면 돼요. 얼굴을 접어보겠습니다. 십삼 센티미터 곱하기 정사각형을 준비하시고요. 방석 접기를 해줍니다. 중심을 향해서 네 군데를 접어 올려줍니다.
접어 올리시고요. 한 번 더 방석접기 해줍니다. 방석접기 해주신 다음에 양쪽 모서리를 살짝 접어주시고요. 한 장을 펼쳐 내리신 다음에 요 끝 선하고 여기를 반을 접어줍니다. 이렇게 접어주시고요. 끝에를 다시 접어서 올려주시면 됩니다. 풀칠을 해서 네 군데를 다 고정시켜 주시고요. 뒤집으시면 얼굴이 완성이 되는 겁니다. 귀를 접어줄 거예요. 귀는 오 센티미터 곱하기 정사각형 두 장을 준비하셔서 방석접기를 한번 해주시고요. 방석접기는 삼각접기 한번 해주시고 또 펼치셔서 삼각접기 한번 해주시고 중심을 향해서 네 군데를 다 접어 올려줍니다. 다 접어 올려주시고요. 한 번 더 밑에만 접어주시고요. 위에는 살짝만 기-, 꺾어줍니다. 안으로 이렇게 살짝만 꺾어주시고 네 군데를 접어 올린 네 군데를 다 풀칠을 해서 고정을 시켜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두 개를 완성을 해주세요. 이렇게 얼굴을 다 완성을 했고요. 눈동자 붙여줬고요. 귀도 위치에 이쁘게 붙여주신 다음에 저금통 앞에다가 얼굴을 붙여주시면 저금통이 완성이 되는 겁니다. 예쁘게 만들어 보세요.